바른손이앤에이 천오백 원대 물린 주주를 위한 현실 점검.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 바른손이앤에이를 천오백 원대에 들고 있는 분들 솔직히 많을 겁니다. 기생충 때 혹은 그 이후 콘텐츠 대장, 제이의 기생충 이런 기대 속에서 들어왔다가 지금은 주가가 삼백 원대에 머물러 있는 상황. 이쯤 되면 질문은 하나죠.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 오늘은 위로도 희망회로도 아닙니다. 천오백 원대에 물려있다는 전제에서 이 종목을 어떻게 봐야 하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객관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먼저 냉정한 현실부터 보겠습니다. 천오백 원대에서 지금 가격까지 내려왔다는 건 단순 조정이 아니라 사이클이 완전히 끝났다는 의미입니다. 이건 조금만 기다리면 본전의 영역이 아닙니다. 주가가 사십오 배가 올라야 본전인데 그런 움직임은 테마 한 방으로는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서 가장 위험한 생각은 이겁니다. 언젠가 다시 기생충 같은 게 나오면 그건 투자 전략이 아니라 바람입니다. 이 그럼 회사가 망한 건가? 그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주가가 박살났다고 회사가 무가치해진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바른손이앤에이는 지금 전형적인 영화 제작사가 아닙니다. 이 회사 매출의 핵심은 제작이 아니라 투자 배급입니다. 투자 배급이 전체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여기에 사옥 임대라는 고정 현금 흐름이 붙어 있습니다. 즉, 한 작품 망했다고 바로 흔들리는 구조가 아니고 대박 하나로 급등하는 구조도 아닙니다. 좋을 땐 느리고 나쁠 땐 잘 안 죽는 구조입니다. 이게 장점이자 단점입니다. 삼. 왜 주가는 이렇게까지 내려왔을까? 이유는 명확합니다. 시장은 이 회사에 대박 콘텐츠 회사 프리미엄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속적인 이익 증가가 보이지 않았고 히트 아이피가 반복적으로 나오지 않았고 실적이 안정적이지 성장형으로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산 대비로 보면 싼데 시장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싸 보이지만 이유가 있다. 이게 지금 주가 위치입니다. 사차트로 보면 지금은 어디냐? 지금 주가는 명백히 장기 하락 후 바닥권입니다. 삼백 원대 초중반은 이 종목의 최후 방어선에 가까운 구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말 하나 합니다. 바닥이라고 해서 바로 오르지 않습니다. 바닥권의 특징은 이겁니다. 오래 눌린다. 반등이 나와도 다시 눌린다. 거래량 없이 튀는 날은 대부분 되돌린다. 그래서 이 종목을 언제 급등하냐로 보면 계속 실망하게 됩니다.
오천오백 원대 물린 주주에게 가장 중요한 전략. 이제 핵심입니다. 천오백 원대 평단이면 본전만 보고 버티는 전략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천오백 원을 다시 보려면 회사가 완전히 다른 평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략은 크게 두 가지 중 하나입니다. 전략 반등을 탈출 기회로 쓰는 전략. 현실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이 종목은 사백 원대, 사백오십 원대, 오백 원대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이 붙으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이번엔 다를 것 같다가 아니라 일부라도 정리해서 리스크를 줄이는 것입니다. 천오백 원대 물림은 한 번의 반등으로 해결될 수 없습니다. 반등은 기회지 해결책이 아닙니다. 전략 장기 보유를 하려면 기준을 바꿔야 한다. 만약 끝까지 가져가겠다면 생각을 이렇게 바꿔야 합니다. 이 주식으로 본전을 찾는다가 아니라 이 회사가 몇 년에 걸쳐 구조적으로 좋아질 수 있는가. 그 기준은 딱 세 가지입니다. 투자 배급 성과가 분기 실적에 실제 숫자로 찍히는지, 판권 수익이 일회성이 아니라 누적형으로 쌓이는지, 실적이 좋아질 때 거래량과 함께 주가가 반응하는지. 이게 안 나오면 시간은 주주 편이 아닙니다. 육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천오백 원대 물린 주주에게 가장 위험한 행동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무조건 물타기. 싸졌으니까는 이유가 아닙니다. 둘째, 희망 뉴스의 감정 반응. 작품 공개, 행사, 다큐, 화제성. 이건 주가를 잠깐 흔들 수는 있어도 추세를 바꾸지 못하면 의미 없습니다. 칠. 정리하겠습니다. 바른손이앤에이는 망한 회사는 아닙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천오백 원 회복을 기대할 종목도 아닙니다. 천오백 원대 물림은 기다리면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전략을 다시 짜야 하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 종목을 볼 때는 언제 오르냐가 아니라 반등이 왔을 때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이걸 먼저 정해두셔야 합니다. 그게 계좌를 지키는 첫 단계입니다.